안녕하세요. 신안군 관광 서포터즈 뽀샤시걸입니다. 겨울방학 아이들과 가볼 만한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백사십만 평 규모의 국내 최대 염전인 신안 태평염전에 자리하고 있는 소금박물관이에요. 신안증도에 위치한 소금박물관 운영시간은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입니다. 입장료는 성인 삼천 원, 소인 천오백 원입니다. 소금박물관은 천구백사십오 년 염전 설립 초기에 건축된 석조 소금창고입니다. 이후 목재창고, 자재창고로 사용되다가 이천칠 년 소금박물관으로 개관하였습니다. 옛 모습이 보존되어 있으며 근대 석조 건축사에도 그 의미가 커 이천칠 년 염전으로서는 최초로 근대문화유산 제삼백육십일 호로 등록되었습니다. 소금박물관은 국내 유일의 이색박물관이라는 단순한 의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금박물관에서 어렵게 천일염을 지켜냈던 과거 역사의 소중함과 생명의 원천인 천일염, 그로부터 만들어지는 우리 전통음식의 소중함을 느껴보세요. 소금박물관이 조성되어 있는 석조 소금창고는 과거에 소금을 생산하던 생산시설입니다. 그 원형을 최대한 보존하면서 박물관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소금박물관에서는 경제, 기술, 사회는 물론이고 예술과 신화를 넘나들며 인류와 함께할 수밖에 없었던 소금의 역사를 재미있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